널 쓰러지게 두진 않을 거야. 한 놈 더 간다. 놈들이 로봇을 빼앗았어.
아, 아깝다.
밀어볼게.
나이스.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나노겐지 가면 될 듯.
잘 시간이다. 목표를 넌 강해졌다.
아,
돌격해!
야, 뭐 터졌어? 야, 그래도 겐지가 해줬다.
곧 가겠다. 내가 지원한 적을 발견했다. 그거 아파 보이지?
나이스.
이쪽이다. 서두르지 마.
잔다, 잔다, 잔다.
저쪽이다.
나이스.
وريهم قوتك.
お狐様、みんなを導いて。
아, 너무 돌아갔다, 마우스. 이번엔 진짜 뽕지 가자. 이번엔 진짜 뽕지.
넌 강해졌다. 돌격해! 적을 포착했다. 로봇을 호위한다.
겐지가 다 썰었어, 트레야. 너네 팀 없어. <laughs> 너네 팀 코 자고 있어.
치료해.
아이, 둥글게 둥글게 하다가 씨, 우리만 죽었네. 우리가 아니라 나만 죽었네. <laughs> 일리아리는 날아서 도망갈 수 있잖아. 야, 힐 밴 맞았다.
적이 여기 있다. 한 놈 세웠다.
Nice.
お狐様、みんなを導いて。
적을 발견했다. 도움이 필요하다. 이제 괜찮을 거야.
Heal ban 맞춰 놔놓고 재우고 나이스. 와우, 3연승 미쳤는데? 달달한데?
최고의 플레이.
뽕지인가 보다. 뽕지. 뽕지는 봐줘야지. 어, 뽕지 아니잖아. 이거 아까 혼자 쓴 거구나. 여기서 잘해가지고 둔피 죽었어도 안 밀리긴 했어. 갑니다. 아! 나이스. 같이 우리 쪼여볼까? 신나게.
의구심 그대를 감싸.
나이스.
저기 부조화의 증거있어.
어우, 쉣.
내게 와서 치료를 받아.
이러면 내가 같이 있는데요? 뒤에 있죠? 뒤에 있죠? 뒤에 있죠?
부조화의 신은 어찌 그리 표정이 어둡소.
나이스.
공격 특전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여기 저기 있어.
필, 필. 나이스. 잡았고.
심도 있는 충격이었어. 의움의 기분은 우리 모두에게 찾아.
화물이 경유지에
필.
저기 부조화의 증거있어. 나의 기억하시.
나이스.
그대를 기억할
또 이렇게 너무 신내다가 나 버릴라고.
고요를 체험하시. 저기 여기 있어.
나이스. 아, 초월 쓰지 말걸 그랬나? 근데 이렇게 못 잡을 줄 몰랐는데. 나이스.
의구심 그대를 감싸.
좋아, 달아줬어.
이쪽
컷! 헤드샷. 혼자 계속 물총 쏘는 새끼 잡아볼까?
저쪽이 여기 저기 있어.
여기서 막히면 안 되는데.
패배를 두려워 이미 패배한 것이
뭐야, 궁 어디다 갖다 버린 거야? 부조화 달아놨는데 시원하게 해볼까?
편히 잠드시오.
어우씨. 쟤일 줄 알았으면 안 썼지. 와, 겐지 얘 그냥 원콤 내는 게 개질이네. 겐지한테 다 썰린다. 와, 새끼는 그냥 무빙부터 여기가 아닌데?
배우기 위해서는 100번, 깨닫기 위해서 성발
잡았다. 초월 있으니까 우선 팀한테 붙고.
어서 공격에 나서시오.
뭐야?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해 그냥.
추가 시간. 전원 처치.
아, 안된다. 쟤한테는 힐러 한 명이 너무 세다. 뒤에 있는 애들 노려야 되는데.
치유의 태양석을 꺼낼게.
겐지 없을 때 밀어야 돼 얘들아. 왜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것이니?
태양석을 놓을게. 도와줄 수 없어. 충전 중.
나이스.
치유의 태양석 배치.
오케이.
치유의 태양석을 꺼낼게.
나이스.
나의 치유의 태양석 근처에 있어.
주요 특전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적을 발견했다. 고맙단 말은 치유의 태양석을 놓을게.
도망가. 도망가.
이걸 위해 태어났다.
아, 썰어. 아, 무빙이 너무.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제발. 상대 겐지 오기 전에 잡아야 된다. 나이스. 오, 이겼다. 나이스.
1. 공격을 시작합니다.
라인 지리네.
함께 길을 닦아보는 게 어떻소? 고통을 극복하시오.
라인 상당히 도전적이야.
궁극기가 여길 주의하시오.
라인 부좋아. 나이스.
적이 여기 있어.
어?
공격받고 있어. 내 시스템이 복구됐어.
보조 특전이 잠금
여기 아 먹었다.
내 기도를 들어주시오.
망치 쓸 것 같기도 하고.
내 영혼에 불이 붙었어.
Apagando las luces.
순리대로 전진하. 고요를 체험하시오.
오케이, 화물 교대하고. 나이스. 편한데?
다시 여기 적이 있어.
응. 라인 부시고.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모든 고통 내
나이스.
주요 특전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오케이, 두 개씩 달아줄게. 어어어.
내 뜻대로 움직여.
응, 방벽 있어. 방벽 있어.
종료.
<laughs>
그대의 앞길을
점수 3대
레전드.
공수 변경.
겁나 카리스마 있게 도전한 것 같은데. 열심히 힐하는 중. 거의 벽 뒤.
이리 와서 생명력을 회복해. 이제 괜찮을 거다. 적을 발견했다.
파라컷.
와서 치료를 받아. 적이 여기 있다. 이리 와서 생명력을 회복해.
야, 살려!
적을 발견했다.
오링! 가능? 가능?
와서 치료를 받아.
나이스. 우리 팀 개 잘하는데? 아, 오버워치 매칭이 왜 이렇게 병 주고 약 주고인가요? 되겠어? 안 될 것 같은데?
널 쓰러지게 두진 않을 거다.
이겼긴 하다. 야, 젠장 이럴 줄 알았어. 아, 그냥 주자니까는.
잃었습니다.
널 회복시켜줘.
조졌네.
치료가 필요해. 치료를 부탁한다. 상처에 소금을 뿌려주지.
치유가 필요하다니까 우양 친구.
적이 여기 있다. 이제 괜찮을 거야.
나이스 나이스. 아, 근데 과투자 같기도 하고. 야, 망했다.
널 회복시켰다.
가봤고
<laughs> 이러니 은퇴를 할 수가 있니. 나 불붙어. 내가 어머하다.
이렇게 살렸고.
내가 지원해. 적을 포착했다.
힐 받으러 와, 힐 받으러 와. 아, shit.
소금을 뿌려주지. 저쪽이다. 널 어머 적을 발견했다. 와서 치료를 받아. 너희를 지켜본다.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보고 치료가 필요해. 적이 여기 있다. 와서 치료를 받아.
Nice.
나는 무적이다.
60초만 버텨.
적을 포착했다. 치유 증폭.
나이스.
너희를 지켜본다.
어우, 벽 맞췄어.
쓰러지게 주진 않을 거야. 적이 여기 있다.
남은 시간
수적으로 유리하다. 적을 발견했다. 보고 있으니 엄살 부리지 마. 적을 포착했다.
추가 시간
넌 강해졌다. 돌격해. 나는 무적이다.
제발. 장전중.
적이 여기 있다.
아, 미친, 진짜로. 아, 저 리퍼 못 잡아가지고 이걸 다 밀리네.
난 아직 안 끝났어.
2라운드
이게 필요할 거다.
토르비욘.
저기 여기 있어. 앞에 포탑이 있어. 이번에는 비유가 아니야.
역류 조심하라고.
좋아. 그들을 따라가. 유망한 제자. 저 포탑을 발견했다. 배움의 기회.
나이스. 아, 레킹볼로 공격은 잘해 이 녀석.
내 빠뜨려주지.
뭐야, 끝났네? 오호. <laughs> 너무 못했는데?
역류 조심하라고.
<laughs> 너무 못했는데? 나 혼자 했노 크크. 더해. <laughs> 아, 나 아직 멀었어.